Sky defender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전투기 기술과 항공우주 방산 트렌드를 깊이 있게 분석하며 가상의 차세대 플랫폼부터 실전 배치 기체까지 폭넓은 시각으로 소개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차세대 전술 전투기 콘셉트로 주목받는 KF-107 스카이 바이퍼를 중심으로 설계 철학, 성능 지향점, 그리고 전장 환경에서의 활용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살펴봅니다. KF-107 스카이 바이퍼는 현대 공중전의 핵심 요구를 반영해 기동성, 생존성, 네트워크 중심 전투 능력을 균형 있게 결합한 차세대 전투기 개념으로 설정됩니다. 기체의 외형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한 각진 패널과 매끈한 곡면을 혼합한 스텔스 지향 디자인을 채택하며 공기 흡입구와 배기 노즐은 적외선 및 레이더 탐지를 줄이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내부 무장창 구조는 공대공 및 공대지 임무 전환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도록 모듈화 개념을 적용해 작전 유연성을 높입니다. 추진 체계는 고추력 터보팬 엔진을 기반으로 슈퍼크루즈 능력을 염두에 둔 설정이 핵심입니다. 애프터버너 사용을 최소화하면서도 초음속 순항이 가능하도록 추력 대비 연료 효율을 최적화해 장거리 작전 지속성을 강화합니다. 추력 편향 노즐 기술은 고받음각 기동에서 안정성을 제공하며 근접 공중전에서 우수한 선회 성능을 발휘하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추진 시스템은 고속 요격과 저고도 침투 임무 모두에 적합한 다목적 성능을 지향합니다. 항전 장비 측면에서 스카이 바이퍼는 최신 AESA 레이더를 중심으로 다중 센서 융합 체계를 갖춘 설정입니다. 레이더, 적외선 탐지 추적 장치, 전자광학 표적 시스템, 전자전 수신기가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공유하며 조종사에게 통합 전장 상황 인식을 제공합니다. 헬멧 장착 디스플레이와 대형 파노라마 콕핏 디스플레이는 목표 식별과 무장 운용을 직관적으로 수행하게 해 조종사의 업무 부담을 크게 줄입니다. 전자전 능력은 KF-107의 생존성을 상징하는 요소입니다. 능동전자 공격과 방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전자전 포드 및 내장 시스템을 통해 적 레이더 교란, 통신 차단, 미사일 유도 방해를 수행합니다. 사이버 전자전 개념까지 포함해 네트워크를 기반으로 한 전장 환경에서 아군 플랫폼과 협력하며 위협을 사전에 무력화하는 역할을 강조합니다. 무장 구성은 공대공 미사일과 정밀 유도 공대지 무장을 중심으로 설정되며 장거리 교전부터 근접 전투까지 폭넓은 대응이 가능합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과 중거리 미사일을 혼합 탑재할 수 있으며 필요시 외부 장착을 통해 무장량을 확장하는 선택지도 고려됩니다. 스마트 폭탄과 standoff 무기는 고위험 지역에서도 안전한 타격을 가능하게 하여 전략적 억제력을 강화합니다. 네트워크 중심 전투에서 스카이 바이퍼는 단독 플랫폼을 넘어 지휘 노드로서의 역할을 수행합니다. 무인 전투기나 드론과의 협동 작전을 통해 정찰, 표적 지정, 공격을 분담하며 데이터 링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전장 정보를 공유합니다.
이러한 유무인 복합 운용 개념은 미래 공군 작전의 핵심으로 인명 손실을 줄이면서도 전투 효율을 극대화하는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운용 측면에서는 유지 보수성과 가동률 향상에 초점을 둔 설계가 강조됩니다. 모듈화된 부품 구조와 예측 정비 시스템을 통해 정비 시간을 단축하고 비용 효율성을 높입니다. 인공지능 기반 상태 모니터링은 부품 수명을 예측해 작전 공백을 최소화하며 장기적으로는 운용국의 부담을 크게 낮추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KF-107 스카이 바이퍼는 차세대 전장 환경에서 요구되는 속도, 은밀성, 연결성을 모두 만족시키려는 미래지향적 전투기 콘셉트입니다. 공중 우세 확보는 물론 정밀 타격과 전자전, 네트워크 전투까지 포괄하는 다목적 플랫폼으로서 가상의 설정이지만 현대 항공우주 기술의 발전 방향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향후 실제 개발될 전투기들이 어떤 모습으로 진화할지를 가늠하게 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로 응원해주시고 Sky defender Korea에서 계속해서 깊이 있는 항공 방산 분석을 만나보시려면 지금 바로 구독해주세요.